긴급 매물부터 지리산 청정 매물까지 매일 다양한 매물이 업데이트되는 비밀 매물입니다. 비밀매물TV 구독 부탁드립니다.
저희 비밀매물TV 채널은 모두 계약 가능한 매물만 광고하며 계약된 매물은 즉시 삭제합니다. 또한 영상 마지막에 지역별, 금액별 매물을 찾는 방법이 소개되오니 참고하시어 100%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비밀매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영구조망을 가지고 있는 넓은 펜션 매매입니다. 해당 매물의 위치는 충청북도 충주시 앙성면에 위치해 있습니다. 14분 거리에 감고가이가 있고 37분 거리에 충주시청, 10분 거리에 양성면 행정복지센터가 있습니다. 양성면 행정복지센터 소재지가 주생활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양성면 행정복지센터 소재지에는 초중등학교, 농협, 하나로마트, 보건지소, 사우나, 생활체육공원 등 기본적인 생활에 불편함은 없습니다. 충주시는 우리나라의 중앙부와 동북부에 위치하며 동북으로 제천시, 서쪽으로 음성군, 남쪽으로 괴산군과 경상북도, 북쪽으로 경기도, 강원도와 경계를 이루며 동남쪽으로 소백산맥의 여맥인 계명산, 남산, 대림산, 월악산과 서쪽으로 둘러싸인 산간분지로 형성되고 남한강과 달천강 및 요도천이 충주시를 관통하여 예로부터 수운이 편리하고 수자원이 풍부한 내륙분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내륙에 바다가 있는 충주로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바다와 닿지 않은 충청북도에는 바다만큼 넓은 충주호가 있습니다. 충주호는 드라이브 코스로 좋으며 동심이 가득한 라바랜드는 충주의 새로운 관광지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세계 유일 모든 술의 역사를 담고 있는 리쿼리움에서 시음을 하는 것도 소소한 즐거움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충주 명물 무학시장 순대골목도 빼놓을 수 없는 코스 중 하나입니다. 해당 매물은 경기도 여주와 맞닿아 있는 충주시 앙성면에 있습니다. 코로나 전까지 펜션으로 운영하던 매물인데요. 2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고 호수를 내 것처럼 단독으로 이용할 수 있는 천혜의 자연환경을 갖추고 있는 특별한 매물입니다.
주변에는 감곡 CC 등 반경 5km 이내에 5개의 크고 작은 골프장이 있고 10분 거리에 남한강 줄기가 흐르고 있어 여가 생활이 아주 편리하기에 오며 가며 많은 관광객들이 이용하던 곳입니다. 총면적 2200여 평으로 그 중에는 작은 남한의 야산도 있으며 호수를 경계로 바로 접하고 있어 운치가 남다른 귀한 매물입니다. 주인분의 설명으로는 코로나 전 골프 여행객이 자연이 아름다워 11억의 매입을 요구하였으나 당시에는 거절하셨던 매물이며 현재는 건강상의 이유로 매매하시고 요양하시길 원하십니다. 다시 이 넓은 부지를 관리하기에는 힘에 부치시다며 내어놓으시는 매물인데요. 누가 봐도 호수를 제1선에서 이렇게 넓게 활용할 수 있는 매물은 귀한 매물이라 할 수 있고 부지 안에 작은 야산이 있어 소나무와 여러 나무가 자연적으로 수령이 오래된 매물은 더욱 귀하다 할 수 있습니다. 주변에는 곳곳에 펜션이 있는데요. 이 매물만큼 자연환경이 뛰어나고 넓은 매물은 없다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정비하여 펜션으로 이용하실 수도 있고 생산관리지역이라 추가 건축이나 철거하시어 신축을 하셔도 좋을 것입니다. 사견으로는 관광농원을 등록하시어 베이커리나 커피숍과 펜션 등으로 운영하셔도 아주 좋을 것입니다. 2차선 포장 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입구까지 차량 진입이 가능합니다. 입구부터 자갈이 깔려 있고 안으로 들어서면 현재는 펜션 운영을 하지 않아 꽃과 잡초들이 들판을 이루고 있습니다. 자연이 키운 여러 나무들과 꽃들이 있는데요. 관리를 하시면 멋진 정원이 될 것 같습니다. 단체 객실룸 건물 옆 정자가 자리 잡고 있는데요. 휴식을 취하기 좋은 공간입니다. 건물 외부는 깨끗하고 상태가 아주 좋은 편입니다.
앞에 보이는 저수지는 목미 저수지인데요. 테라스가 넓게 설치되어 있고 정면에는 목미 저수지를 배경으로 바베큐장으로 이용했던 곳인데요. 저수지를 바라보며 바베큐를 즐긴다면 정말 힐링이 될 것 같습니다. 단체 객실룸 맞은편에는 주인분이 사용하셨던 안집이 있는데요. 현관문을 열고 들어가면 별도 중문이 있고 내부 벽면이 우드로 되어 있어 따뜻한 분위기를 풍기는 집안입니다. 내부에 난로가 설치되어 있어 겨울에 군고구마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 하나의 방과 거실 겸 주방, 욕실이 있습니다.
해당 객실은 원룸식으로 되어 있고 하나의 방과 욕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건물은 단체 객실룸인데요. 넓은 신발장이 있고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집 안으로 들어가면 넓은 거실이 맞이해주는데요. 10명 이상 충분히 수용하고도 남을 객실입니다. 바로 앞에는 작지 않은 3개의 방이 나란히 있습니다. 주방과 욕실 2개의 방이 더 있습니다. 총 5개의 방과 2개의 욕실, 넓은 거실 겸 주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면적은 총 6필지로 2273평입니다. 그중 대지 면적은 563평이고 건물은 89평입니다. 방향은 거실창 기준으로 동향이며 수도는 상수도와 지하수, 난방은 심야전기를 사용합니다. 지상 1층의 건물이며 총 7개의 방과 4개의 욕실, 거실 겸 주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매도인께서 의뢰하신 매매 금액은 아래와 같습니다. 해당 매물의 답사는 매물번호를 불러주시면 원활히 진행할 수 있으며 이상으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을 하시면 최신 매물을 빠르게 보실 수 있사오니 부탁드리며 끝으로 모든 영상을 보는 방법을 소개하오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다양한 검색에서 동영상 아래에 있는 비밀매물TV 글자를 누르시면 저희 채널로 들어오시게 됩니다. 저희 채널에서 재생 목록이라는 글자를 누르시면 전라남도, 전라북도, 기타 지역으로 분류되고 각 지역별로 1억 미만, 1억에서 2억, 2억 이상으로 세분화되어 있어 찾으시는 매물을 손쉽게 모두 보실 수 있습니다. 관심 있는 매물이 있으시다면 매물 번호를 꼭 불러주세요. 보다 신속한 상담이 가능합니다.